나랑 CCM 들으러 갈래? 너희들 이야기 들려줄래? 가볍게 사연 적어서 나에게 보내면 돼.
그뇨의 CCM 앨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뇨의 CCM 앨범 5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사연에는 광야에 대해서 나눠봤는데 여러분들 폭풍과 같은 삶을 잘 살아내시고 승리하고 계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또 지난번 이제 특별 게스트였던 선호정아님과 유진초이님의 활약으로 많은 분들이 재밌게 잘 봤다고 말씀들 해주셔서 이 두 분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그리고 또 오늘 사연이 또 들어왔어요. 다행스럽게도 꼭 하나씩 이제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랑에 관한 또 고민을 보내주셔서 딱 제가 이걸 보고 생각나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사랑꾼 매누님 모셔봤습니다. <laughs> 네, 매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또 사연들을 읽으면서 매누님께 여쭤보고 싶고 또 그런 사랑에 관해서 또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매누님께서 사연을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일부러 그 사연을 처음 느끼는 그 첫 마음을 느끼고 싶어서 사연을 안 읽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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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쵸.
네, 여러분과 함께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벌써 1년이 넘은 코로나 시국에도 봄은 오고 점점 따뜻해지는 날씨에 몽글몽글해지는 마음으로 그런 사랑을 하고픈 청년입니다. <laughs> 벌써 사랑을 고픈.
네.
주변에서 세상에서 보여주는 사랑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 어떤 사랑이 올바른 방향인지 이 사랑이 맞는 것인지 어려워요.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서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세상만사 사랑이 다가 아니겠어요? 물론 주님의 사랑 말이에요. <laughs> 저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면 좋겠어요. 주님께서 가르쳐준 대로 주님의 사랑으로. 지금도 어린아이 같은 제가 그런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효님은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런 사랑을 하고 계시나요? 청년의 시기에 어떻게 보내는 것이 좋을까요?
네. 참 모르겠어요. 이 사연을 보자마자 이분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떤 분이시지? 그래서 뭔가 이제 세상에서 보여주는 사랑에 많이 노출되신다라는 <laughs> 부분과 그리고 되게 담백하면서도 이제 진지한 부분들이 담겨 있는, 그래서 이런 사연을 보고 함께 좀 어떠세요? 일단 읽어보시니까 좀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네. 일단 처음 읽었을 때는, 아, 이분이 뭔가 이렇게 이성적인, 네, 그런 사랑을 원하시나?
네. 네.
했는데, 또 뒤로 갈수록 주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변치 않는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보고, 아, 내가, 그녀가 나를 왜 데려왔지? <laughs> 사랑꾼.
아, 저 사랑꾼이시고 또 장수 커플이지 않으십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롱런할 수 있는 비결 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불러봤고, 네.
네네네. 아, 네네. <laughs> 네. 근데 이분이 원하시는 그런 사랑의 주제는 뭔가 그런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을 사람들과의, 그리고 하나님과 이 세상에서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laughs> 네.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아, 사연을 제가 안 보내줘가지고, 네, 사실, 네, 아무튼.
아, 네네네. 어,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네네.
매누님께서 좀 생각하시는 사랑이란?
네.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저도 좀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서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어주는 것이라고, 네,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내어주는 거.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사랑하면 사랑받는다, 혹은 내가 뭐 이렇게 대접받는다라는 이런, 네, 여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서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네.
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뭔가 저는 내어주면서 하는 사랑이 정말 참 사랑이 아닌가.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정말, 네, 자신까지 다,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는 사랑이 정말 사랑이 아닐까라고 지금은 부족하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뭔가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하고 섬길 줄 아는 마음, 또 뭔가, 네, 바라지는 않는, 진짜 뭔가 노래 가사 같네요.
네, 근데 바라지는 않는, 네, 그런. <laughs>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 사연을 또 봤는데 이 그런 사랑이라는 신청곡을 이렇게 주셨어요.
네. 음,
뉴클리어스의 그런 사랑이라는 곡인데 저는 되게 생소한 곡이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 이렇게 들어봤는데 가사가 고린도전서 13장을 바탕으로 한 가사더라고요.
네네. 네. 음, 네네네네.
제가 이 사연을 읽고 그 고린도전서 13장이 딱 떠올랐는데 또 이 그 성경 말씀을 가지고 또 이렇게 또 신청곡을 해주셔서 되게 잘 들었고 또 좋은 마음으로 우리 청취자분들도 한번 같이 좀 들어보시고 또 그런 사랑을 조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사실 그런 사랑이라길래 이승철의 그런 사람이 네, 그런 사람, 네, 그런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음, 네. <laughs> 그런 사람, 아, 사람.
네, 이게 또 이 노래가 제 또 생각나더라고요.
네네네네.
근데 또 이제 그 가사가 또 이제 매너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제 그 가사가 그거잖아요.
네네.
이제 나는 모든 걸 다 해줘도 행복합니다.
네.
약간 너는 그렇지 않아도 난 그냥 줄 수 있어서 행복하다 이런 가사였는데 약간 뭐 비슷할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게 됐고 그러면은 여러 가지 또 사랑에 대해서 또 이렇게 우리가 또 나눠보고 있는데, 일단 이분은 일단은 그런 세상의 사랑에 많이 노출이 되시는 것 같아요.
맞아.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교회 밖의 공동체? 좀 뭔가 그런 부분에서 또 많이 이렇게 노출되시는 것 같은데,
음,
우선은 하나님의 사랑을 잘 누릴 수 있으려면은 제 생각에는 또 뭔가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공동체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사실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잘 느낄 수 있는 공동체에서 먼저 이렇게 시작하시고, 또 이제 그걸 바탕으로 나아가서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그런 사랑을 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그런 이웃 간의 사랑도 중요하지만 또 청년의 시기에 또 이제 하나님 안에서 또 좋은 인연을 맺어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음, 음. 네네. 저는, 효 씨가 말해주신 대로, 네, 그 공동체 안에서 느끼는 사랑도 정말 중요하고, 네, 또 그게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같이 하나님 바라보며 하는 공동체의 사랑도 정말 좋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요즘에 저도 부끄럽지만 성경을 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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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근데 이제 성경을 매일매일 읽으려고 이렇게 습관화 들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습관처럼 성경을 읽었는데 이제 1독을 끝내고 2독째 이렇게 하면서 아, 성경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구나를 느낄 수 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정말 항상 말씀하신 말씀 안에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음, 음,
네, 근데 저희도 진리를 찾듯이 말씀 안에서도 사랑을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뭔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세상에서 누리고 싶으시면 정말 이렇게 아침의 때에 혹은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의 때에 하루를 돌아보면서 혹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찾고 그 말씀 붙들면서 사시는 것도 뭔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는, 네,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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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수직적인 관계 속에서 또 하나님의 그런 사랑을 체험을 받고 또 먼저 이웃 간에 그렇게 또 나눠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제는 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또 현실적인 또 피드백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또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아, 이제는 이성적인 사랑으로.
아, 그렇죠. 네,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런 사랑 하고 싶다.
그렇죠. 몽글몽글도 해주시고 마음도.
네, 몽글몽글 이제 봄이 오신다고 하셨는데 봄이 왔는데, 네, 그쵸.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어떻게 하면 좀 그렇게 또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을지.
일단 이거는 저는 이제 한종규 전도사님께 제가 양육을 받았거든요.
네. 아, <laughs> 네. 빠른 시일 전도사님 아니라?
네, 그래서 네, 아니, 빠른 시일 전도사님 아니고, 네, 네, 그 전도사님께 그 연애관에 대해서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그 전도사님이 항상 말씀하시듯이 두루두루 이렇게 좀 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함 속에서 네, 이렇게 찾아내는 게 제일 저도 네, 제가 해봤지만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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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오해하시는 게 두루두루 다 친하게 지내야 된다.
음, 네.
그래서 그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장관리, 이 사람 저 사람 다 이렇게 뭔가 여지를 남겨두는 것처럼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신 사랑대로 이 사람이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내가 정말 진심으로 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챙겨주고, 네, 그런 마음 속에서 이렇게 또 1대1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있으면, 네, 뭔가 이렇게 소외된 사람이 있으면 거기 가서도 이렇게 말 걸면서 친해져 보고, 혹은 뭐 이렇게 공동체가 있으면, 네, 그 분위기를 좋게 하는, 네, 그런 차원에서도 이렇게 친해지다 보면 분명히 눈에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아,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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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분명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뭐 여성이고 그뇨 씨가 이렇게 남성이면 이렇게 그녀 이렇게 지내다 보면 이 사람 이런 면이?
음, 음, 음. <laughs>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laughs> 네, 네, 네.
네. 그런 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이런 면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한테 이런 달란트를 주셨구나.
음, 어, 어, 그쵸.
깊이 깨닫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이 사람이랑 조금 더 관계를 맺다 보면 이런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른 색다른 은혜와 사랑을 느낄 수 있구나 하는 순간이 분명히 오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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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교회 자매님들과 많이 이제 얘기를 해본 결과, 네, 이렇게 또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는데도 찾기 힘들다라는 자매님들도 계셔서, 네, 그러면 이제 그 주위에 <laughs> 소개팅을 받아보는 것도, 네, 좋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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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즘에 자만추인 자매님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는데, 네, 이게 또 소개팅도 또한 좋은, 네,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네, 매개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쵸. 그렇죠. 음.
네, 제가 그뇨 형제님께 거의 한 지금 7년째 소개팅을 받으러 <laughs>
아, 네. 아, 제가 드러나면 안 돼요. 네, 제가 드러나면 안 되고, 오로지 저희 글쓴이님께만 딱 집중할 수 있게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네. 아, 오케이. 그러면 제가 주위 이렇게 사람들에게 계속 소개팅 받아라, 받아라 하는데, 자만추를 이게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소개팅을 약간, <laughs> 네, 거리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소개팅도 대신 나를 정말 친밀하게 잘 알고, 그리고 소개해주는 상대방도 정말 친밀하게 잘 알아서, 그 소개해주는 사람이, 이 사람들 잘 어울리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소개해주는 소개팅이, 네, 이루어질 확률이 저는 높다고 보기 때문에.
네. <laughs> 아, 네. 음, 네. 아, 그렇죠. 네. <laughs> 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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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면 정리하자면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좋은 그 우정의 관계를 누리면서 또 함께하는 시간들, 또 공유할 수 있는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가라는 말씀이시고, 또 그 안에서 또 이제 발견되는 그런 사람들이 서로서로 있을 거니까 그러면 그때 타이밍을 잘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런 여러 가지 기회들이 왔을 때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또 새로운 공동체에 가게 되는 기회가 됐을 때 또 그 안에서 또 이제 그들과 함께 좋은 기회들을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네. 네. 네네, 맞아요. 네. 그렇죠. 타이밍. 네.
뭐 만들어가면 또 이제 그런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겠죠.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 그렇게 지내다 보면은 또 서로 마음이 맞을 때도 있고 또 아닐 때도 있겠지만 또 근데 항상 좋을 수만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상황들이 저희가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잘 지냈는데 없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그런 생각 좀 들어요.
맞아요. 음.
잘 지낸다곤 하지만 사실 그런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는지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한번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아니요, 그런 거 아니고 내가 그렇게 자매든 형제든 뭔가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말을 들었어요.
자매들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네네.
제가 뭐 장난으로 아니면 또 다른 사람들이 뭐 아, 우린 가족이지 뭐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라고 말을 하지만 한 자매님께서 가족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네.
네. 그렇지. 네. <laughs> 네네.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 무슨 가족이냐고 네, 그렇게 말씀하셔서 맞아요.
네네네. 네.
사실 우리가 가족처럼 지내긴 하지만 또 얼마만큼 또 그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고 또 추억들을 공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고 또 그걸 바탕으로 또 이게 좀 함께 또 이제 더 친밀해지는 관계를 누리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잘 됐을 때 얘기지만 사실 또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공동체 안에 없을 수도 있고 새로운 만남이 있어서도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좀 시간을 보내야 하나.
그렇죠. 맞아요. 근데 여기 자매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듯이,
네. 자매님이실지 형제님이실지 몰라요.
저는 자매님이라고, 네, 지정하고 싶어요. 왜냐면, 네.
네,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몰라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러면, 네, 여기 사연자분께서 보내주셨듯이, 그렇게 있을 때는 뭔가 내가 만나야지 하고 만나면, 네, 실패할 확률이 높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그 사람한테 사랑을 바라게 되고, 자꾸 그 사람을 의지하게 되고 하니까, 만약에 내가 주위를 아무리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찾아봤는데도 없는 것 같다.
어, 음, 음,
그러면 너무 이렇게 인간적인 마음으로 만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때는 이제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조금 더 집중해보고, 내 신앙을 점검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느긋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것도, 네, 그런 환기시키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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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 그런 기회들을 쫓는 것보다 또 주어진 삶을 또 한 걸음 한 걸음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면서 또 이제 좀 느긋한 마음으로 여유를 가지고.
네. 네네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어느 정도 연령대가 있으셔서 뭔가 조급한 마음이 드시면 어떡하죠?
네. 근데 그 사람의 때, 물론 하나님의 때는 정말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다른 사람이랑 비교해서 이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이때쯤이면 다 결혼을 하는데 나는 왜 이럴까라고 생각하는 것도 너무 인간적인 마음이지 않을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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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게, 네, 또 좋지 않을까.
네. 음, 그쵸.
그렇게 좀 느긋하게, 네, 생각하시는 것도.
또 하나님의 때는 완벽하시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그 부분을 신뢰하면서 어 그러면은 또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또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 제가 또 이제 사모님 예, 네, 네.
네. 네, 저희 어머니요? 네.
사모님께서 좋은 말씀을 제게 옛날에 되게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그 기도하는 거는 뭐 여자친구를 만나고 있든 어떻든 간에 항상 계속되어야 된다라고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그 내용들이 이제 잠깐 읊어보자면은 하나님의 때에 네, 서로 알아볼 수 있는 네, 그런 마음을 또 가질 수 있게 또 이렇게 좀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음. 음. 네. 네, 맞아요.
사실 뭐 이거 말고도 저 좋은 말씀 많지만 그래서 제가 사연자님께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뭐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최선을 다해서 관계를 쌓아가시고 또 여러 가지 기회들이 왔을 때 그 기회들을 뭐 새로운 사람 만나거나 새로운 공동체에 들어가거나 그럴 때 최선을 다하셔서 또 그 안에서 또 만남을 이어가시고 또 이제 배우자를 위해서 항상 또 기도하시고 또 너무 또 조바심 내지 마시고 <laughs> 네, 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위를 좀 들어보시면서 이렇게 좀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시면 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렇죠. <laughs> 네네네.
그래서 정말 또 이렇게 좋은 말씀 이렇게 해주셔서 또 그렇게 좀 많이 나눠봤는데 저 진짜 궁금해요. 누구신지 너무 궁금해요, 저도. 네, 네.
사연자가. 아.
그래서 되게 글을 되게 잘 정리해서 잘 써주시지 않았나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귀엽게.
네.
그리고.
그리고 이모티콘도 종종 있으시고 또 너무 이렇게 장난스럽지도 않고 네, 담백하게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아무튼 네, 그런 사랑 네, 보내주셨는데 정말 사연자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아름다운 그런 배우자를 만나셔서 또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또 믿음의 가정을 이뤄나가시는 그런 축복된 앞날이 사연자님과 또 청취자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거 그런 사랑 저는 이 노래를 알거든요.
네. 아, 알고 계셨어요?
네. 근데 이 노래 정말 좋으니까 이거 들으시고 나서 네, 유튜브에 꼭 검색하셔서 들으시면 하루 종일 이렇게 흥얼거릴 수 있는 곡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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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래서 이 노래도 꼭 한번 같이 들어주셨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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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사연 듣고 그 프로필 음악 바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네. 이씨와 이샤처럼 이어서 네, 좋은 곡인 것 같으니까 네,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시고 또 여러분들의 그런 좋은 인연들이 또 가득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정말 좋은 곡이니까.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좀 어떠셨어요?
네.
또 해보니까.
아, 근데 정말 이렇게 치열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이런 세상 속에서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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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면에서 아, 영서 공동체가 조금 이렇게 건강한 공동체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네, 저는 비록 다른 교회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지만 항상 저의 관심과 <laughs> 저의 마음은 영서 공동체에도 이렇게 많이.
음. 네. 음. 음. 네. 아, 그리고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한성교회도 사역자가 적극적으로 만남을 권장하시나요?
네.
공동체 안에서?
네, 공동체 안에서 권장하시는데 이제 그 한 가지 더 권장하시는 것은 헤어져도 떠나지 마라를 <laughs> 권장하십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네네네.
중요하네. 네. 네, 중요하죠.
그래서 네, 너희들이 인간적인 마음으로 만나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헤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으시니까 공동체를 이렇게 떠나는 것은 항상 좋은 해답이 될 수 없다라고 <laughs> 네, 그렇게 권면하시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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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아무튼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매누님과 함께 했는데 매누님 그 유튜브도 많이 들어가셔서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영상은 없지만 네.
네. 아무튼 다음 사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